데이너김의 데일리톡 9시 저녁 생방입니다. 자, 제가 방송이 준비가 좀 덜 됐네요. 예. 자, 오늘 방송 제목입니다. 탈레반을 껴안은 중국. 지금 뭐 탈레반에게 막 올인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게 이유가 제가 여태까지 알던 거하고 또 다른 이유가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중국이 그야말로 일대일로에 어마어마하게 돈을 뿌렸는데 결국 뭐 저개발 국가들 돈 빼먹는 그야말로 뭡니까, 고리대금업이죠. 근데 여기 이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이쪽에 돈을 엄청 뿌렸어요. 왜? 인도와 싸우기 위해서 주변국을 이용하기도 하고, 또 그 인도 해로가 막힐 경우에 미국과 인도가 중국을 강력하게 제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 또 이제 이 아프가니스탄, 이 파키스탄을 통해서 이제 기름을 들여오는 그런 에너지 확보 차원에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썼는데 그것 때문에 탈레반을 껴안을 수밖에 없다. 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겠지만 파키스탄에 수백억 달러가 이미 투자가 돼 있습니다. 뭐 중국은 그야말로 일대일로에 파키스탄을 가장 중요한 동반자로 생각합니다. 일단 인도하고 아주 매일 싸우고 있는 적국이죠. 파키스탄과 인도는 사실 같은 나라였는데 우리 남북한이 이렇게 나눠져서 싸우듯이 똑같이 아주 주적이 돼버렸어요. 워낙에 같은 민족은 분리가 되면 주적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중국이 인도랑 싸우고 있으니까 적의 적은 동지 아닙니까? 그래서 인도와 파키스탄이 계속 싸우고 인파전쟁을 하고 있으니까, 또 중국은 또 인도하고 싸우고 있으니까, 그야말로 파키스탄과 중국은 공동의 적, 인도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파키스탄을 하나의 퇴로로 보고 어마어마하게 돈을 퍼부었어요. 그런데 그게 일대일로한 이름으로 퍼부었는데, 일대일로를 해서 이 저개발국, 못 사는 나라에 인프라를 개발해주고 뭐 잘 살면 좋죠. 그래서 중국의 일대일로는 그야말로 고리대금업자입니다. 돈 빌려주고 이들 항만 개발에, 고속도로 개발에, 철도 개발에 이렇게 놓고 그 공사에는 그 나라 사람, 뭐 파키스탄 사람이 됐든 아프가니스탄 사람이 됐든 한 명도 고용 안 해요. 다 중국인 노동자들이 가서 일해버립니다. 재료도 다 중국에서 갖다 써요.
그러니까 뭐 그 사회 간접자본 인프라를 개발하는 건 좋은데 결국 중국이 지들 맘대로 돈 고리대금으로 빌려주고 그 돈도 다시 자기들이 가져가고, 그리고 그 인프라를 이용해서 돈 남으면 그 이용료 다 받아가고, 못 내면 그 항구나 철도나 이런 걸 뺏어가 버리고, 이런 진짜 고리대금업자 짓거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파키스탄이 겉으로는 중국하고 우방국가지만은 완전히 파키스탄 민심은 중국 정말 나쁜 자들 이렇게 된 거예요. 예, 그 내용이 오늘자 이 에포크타임즈에 나왔는데, 자, 탈레반 정권의 아프가니스탄 점령으로 국제사회가 충격에 휩싸인 가운데 중국은 앞장서서 탈레반의 손을 내밀고 그냥 이렇게까지 하는 것 같아요. 예. 이것이 바로 이 중앙아시아의 일대일로에 투자한 중국의 그 돈 때문에 그렇다. 돈을 퍼질렀으니까 이제 빼먹어야 되죠. 그죠? 수천억 달러를 투자했는데 그야말로 이 아프가니스탄의 그날 탈레반 정권이 잡으니까 이 탈레반 정권이 그야말로 테러 조직 아닙니까? 이 사람들이 나서면은 이 파키스탄이나 뭐 아프가니스탄이나 같은 더 회교도니까 이 사람들 망하는 거예요, 중국은. 그래서 적극적으로 탈레반을 그야말로 회유하는 방법으로 지금 선수를 치는 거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자, 블룸버그 런수리, 예, 뭐 임사립이라고 이제 중국계 사람인데, 이 사람이 칼럼니스트가 중국 정부가 아프간발 혼란이 신장 위구르와 파키스탄으로 번지는 상황을 극도로 두려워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했어요. 자, 아프가니스탄과 접경한 파키스탄은 중국의 해외 인프라 투자, 이른바 일대일로의 가장 큰 투자 국가입니다. <clears throat> 자, 2015년에 파키스탄에 3년간 58조 원 정도. 그 다음에 중국 파키스탄 경제회랑, 여기에 이 프로젝트에 이제 58조 원 정도 투자했고, 2017년에 투자금을 다시 또 620억 달러, 72조를 또 다시 또 퍼붓습니다. 그럼 얼마예요? 이게 130조 되나요? 어마어마한 돈을 퍼붓죠. 자, 2013년 일대일로를 시작해서 중국은 외국의 도로, 댐, 발전소, 항만, 뭐 이런 사회 인프라스트럭처를 구축하기 위해서 약 한 600조 원 정도를 차관 형태로 이렇게 제공한 거죠. 근데 차관 형태로 제공할 때 중국 돈 받겠습니까? 안 받죠. 당연히 달러로다가 이제 투자해 준 겁니다. 빌려준 거죠. 이 어마어마한 돈을 지금 이제 못 받게 생긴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지금 중국이 결사적으로 지금 이제 껴안으려고 난리를 치는 겁니다. 야, 자유 대한민국 KR 선생님 <laughs> 거금을 슈퍼챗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자, 아프가니스탄이 지금 그야말로 이 탈레반이, 이 사람들은 뭐 테러 조직이니까 쉽게 말하면 국가가 된다 그래서 테러 조직의 본성을 내려놓느냐? 절대 아니죠. 그 본성 어디 가지 않죠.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이거 투자를 해놨는데 이거를 아프가니스탄에도 탈레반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파키스탄에도 탈레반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격은 좀 다르대요. 예, 한 사람의 통치를 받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 탈레반의 역사를 보면 이제 약간 다를 수 있다는 건 이해가 돼요. 예, 그 탈레반의 역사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번 같이 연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중국이 해외에다가 엄청나게 그 퍼부은 돈 중에 한 12% 정도, 뭐 이게 한 15%까지 이렇게 퍼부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앙아시아에서 가장 돈을 많이 부었고, 인도와 미국, 그 다음에 일본과 저기 이 오스트리아, 호주죠. 이 네 개 나라가 이제 중국을 퇴로를 완전히 막으려니까 그렇게 막히더라도 자기는 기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인도로 가지 않고 바로 육로를 통해서 에너지를 확보할 수 있는 그 루트가 바로 이제 이 중앙아시아 루트인데, 이게 이제 옛날부터 있던 실크로드입니다. 어저께 말씀드렸던 와칸, 그 와칸 뭐죠? 와칸 회랑도 거기에 속하는 거고요. 자, 중국이 인도를 견제할 목적으로 파키스탄을 끌어안고 있지만 친중 국가로 분류되는 파키스탄 내부에서도 중국인을 아주 극도로 혐오하는 분위기가 점점점 이제 심해지고 있는 거죠. 자, 이 이유는 뻔해요. 1대1로 해가지고 지들만 돈 다 벌고 파키스탄 사람들 하나도 돈 못 벌고 오히려 고생만 한다. 저것들은 고리대금업자야. 우리 파키스탄인을 피를 빨아먹는, 예, 그야말로 흡혈, 뭐죠? 흡혈귀야. 뭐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아주 나쁘다, 더럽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왔다 이렇게 보시면, 예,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자, 테러가 아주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뭐 대충 테러가 아니라 그냥 이 사람들 하면 폭파죠, 폭파. 그리고 뭐 그야말로 전부 다 죽이는 거죠. 살리는 게 없어요.
자, 7월 달에, 지난달이죠. 예, 지난달에 어떤 일이 있었나? 파키스탄 북서부, 예, 중국 국영기업이 건설 중인, 예, 대형 수력발전소를 건설하고 있는데, 중국인들이 돈만 투자해주고 그 기술만 지원해주면 되는데 그게 아니에요. 얘들은 자기 노동자들 다 데려다 쓰고요. 자기 재료 다 팔아먹고요. 예, 자기 엔지니어들이 시공 감 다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침에 그 댐 발전소 건설 현장으로 그 중국인 노동자들, 아니 중국인 관리들을 싣고 딱 가던 버스를 그냥 폭탄 테러를 해가지고 버스가 홀랑 뒤집어졌어요. 뭐 그냥 그 대충 이렇게 뭐 자빠진 게 아니고요. 홀랑 뒤집어지고 그 지붕이 뜯겼습니다. 완전히. 그 정도로 아주 박살이 나서 중국인 엔지니어 9명이 그 자리에서 즉사했어요. 그 정도로 심각한, 예, 반중 정서, 혐중 정서가 아주 꽉 차 있다 이거죠. 또 4월 달에는 그 앞서 올해 4월 달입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파키스탄 주재 중국 대사가 투숙한 호텔에 폭탄 테러가 떨어져 가지고 4명이 즉사했어요. 자, 사건 몇 시간 뒤 파키스탄에 있는 탈레반은 우리가 했다. 우리가 그냥 죽음을 각오하고 자살 폭탄 테러 한 거다. 그리고 우리는 중국 대사를 없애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아예 그냥 대놓고 공식적으로 발표해 버렸어요. 자, 중국은 아프간 탈레반과 파키스탄의 탈레반을 구분하려고 애쓰는데 사실 엄격한 구별은 좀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7월 달에 이루어졌던 이 댐으로 이제 댐 건설 공사로 출근하는 버스 폭탄은 누군지 몰라요, 사실은요. 근데 그 중국 외교부가 아, 이거는 이 아프간 탈레반이 한 게 아니라 그야말로 파키스탄 탈레반이 한 거야. 이러면서 자꾸만 이제 아프간 탈레반하고 파키스탄 탈레반을 떼어놓으려고 아주 애를 쓰고 있어요. 근데 뭐 그 중국이 사실은 탈레반을 여태까지는 뭐 굉장히 지금 잘해주는 것 같지만 사실은 여태까지도 계속 테러 조직으로 간주하고 뉴스에도 나가고 그렇게 했는데 갑자기 아프간의 탈레반이 잡으니까 아프간 탈레반하고까지 싸우면 자기들이 퇴로가 없으니까 그냥 막 돈 퍼주면서 그냥 껴안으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그 이유는 어마어마하게 투자한 중앙아시아의 그야말로 이 신실크로드, 옛날 실크로드 그 길 그대로죠. 와칸 회랑 여기가 이 사람들을 껴안기 위해서 막 그러는 겁니다. 근데 기본적으로는 이 회교도 자체가 중국에 대해서 아주 엄청난 반감을 갖고 있는 데다가 중국이 그 일대일로를 하면서 엄청나게 고리대금업자처럼 뭐 여기 파키스탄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에 지나칠 정도로 돈만 빌려주고 이 기술만 지도해주면 되는데 돈 빌려주죠. 공사도 자기가 하죠. 예, 그냥 인부도 자기들 중국인들 다 쓰죠. 그 다음에 뭐 기술, 감리, 시공 다 지들이 하죠. 돈 빌려주고 그 돈 그대로 가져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설 사용 임대료 꼬박꼬박 받고 뭐 그냥 못 받으면 아주 그냥 고리대금으로 때려가지고 더 많이 받아내고. 그래서 중국이 일대일로를 통해서 이렇게 진출한 나라 중에서 중국 정말 좋은 나라네 이렇게 생각하는 나라는 지구상에 한 나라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중국은 일대일로를 통해서 저개발 국가를 빛의 덫에 빠뜨린다. 이런 비난을 안 받는 나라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나라들에서 적대감과 생기고 막 테러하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돼요? 돈만 날리고 허탕치고 쫓겨나는 수가 많아요. 자, 베네수엘라 뭐 철저하게 사회주의 국가고 뭐 공산주의 비슷한 그런 나라지만 여기에서도 사실은 어마어마하게 투자했지만 빈손으로 도망왔다, 빈손으로 털렸다 이거죠. 자, 중국의 양대 국가정책은행, 국가개발은행과 중국 수출은행 10년 동안 아시아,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유럽 국가 등에 330조 원을 대출해 준 거예요. 인프라 건설해. 우리가 돈 빌려줄게. 그래놓고 사실은 기술자도 인부도 물자도 자재도 전부 다 자기들이 시공도 감리도 다 지들이 해버려요. 그래서 빌려준 돈 다 가져오고 그 시설 사용하면 사용료 비싸게 받아먹고 못 갚으면 고리대금업으로 이자 폭탄 날리고. 자, 그래서 이 뭡니까, 이 베네수엘라에는 차관을 줬는데, 아, 여기는 충분해. 저기는 그야말로 보증수표야. 왜? 쟤들이 석유가 많이 나니까 우리가 석유 가져가면 되잖아. 그렇게 하고 빌려준 거죠. 예. 중국 당국은 베네수엘라의 차관을 얼마 제공하더라도 석유로 돌려받을 수 있다고 안심했는데 2014년 마두로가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 중국은 베네수엘라에서 400억 달러의 차관을 또 추가로 제공했어요. 그러나 2014년, 15년 북해산 브렌트 가격이 배럴당 50달러로 확 떨어져 버리니까 메리트가 없어요. 여기 저기 베네수엘라에서 싸게 사올라 했더니 뭐 똑같아요. 아무 이익이 없는 거죠. 왜? 베네수엘라 경제 위기가 닥쳤으니까 석유를 적당한 가격에 비싸게 팔아야 되니까. 중국은 베네수엘라의 대출금 상환을 빨리 반환내고 싶은데 유가는 떨어져 버렸고, 받아낼 방법이 없으니까 할 수 없이 그 대출금 상환 연장을 안 해주면 그냥 날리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스스로 연장해 줍니다. 아, 너 10년 더 줄 테니까 천천히 갚아. 속으로 얼마나 아플까요? 예, 돈을 못 받았는데. 자, 지금까지도 300억 달러 차관을 연체하고 있어요. 베네수엘라가. 뭐 나라 자체가 알고지가 되는데 받을 방법이 없는 거죠. 자, 그리고 이 CCP 바이러스, 우한 폐렴도 1대1로를 통해서 돈을 빌려주고 그 나라가 잘 돌아가면은 돈을 회수하려는데 지금 자기들이 뿌린 이 우한 폐렴 때문에 전 세계가 경제가 올스톱 되니까 지들이 투자했던 돈도 받기가 사실 어려워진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각 국가들이 야, 우리 빌려준 돈 못 갚어. 깎아주시오. 이런 식으로 그냥 뭐라 해야죠? BJR. 우리나라 말인데 전 세계에 쓰는 말입니다. 배째라. 아, 우리 못 갚어. 그럼 중국이 스스로 알아서 10년 더 연장해 줄게. 아, 우리 못 갚어. 알아서 우리 50% 탕감해 줄게. 뭐 이런 식으로 완전히 전 세계가 그야말로 중국이 어마어마한 그 신실크로드, 이거 뭐 다 시진핑이 꿈꾸고 시진핑이 기획한 거죠. 이것이 그냥 사실 쫑이 나버린 거예요. 자, 키르기스탄, 스리랑카, 아프리카 여러 나라, 이런 나라들도 올해 수백억 달러의 차관이 만기가 됐는데 못 갚아요. 아, 우리 못 갚으니까 뭐 탕감해 주든지 아니면 연장해 주든지 이런 식이죠. 그리고 이 돈은 중국이 기축통화 국가가 아니다 보니까 다 달러로다가 줍니다. 그럼 그 달러로다가 그 나라가 집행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중국이 뭐 겉으로는 어마어마한 외환을 가지고 있다 그러지만은 사실 이렇게 돈을 엄청 뿌린 데다가 또 국가 채무 또 투자 받은 거 빼면 실제 사용할 수 있는 게 4천억 달러밖에 없다 이거죠. 예. 그래서 중국은 5가지를 사와야 됩니다. 5가지 안 사오면 중국이 바로 그냥 끝장나요. 첫 번째 석유죠. 예. 그 다음에 철강. 철강이 아니라 철을 원료죠. 철광석. 세 번째 뭡니까? 반도체. 반도체 없으면 중국이 그렇게 이 공업 대국인데 뭐 물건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네 번째, 식량 작업이 안 됩니다. 이렇게 중국이 5개를 안 사오면 그냥 중국은 바로 올스톱이에요. 그래서 돈을 너무 많이 빌려줬죠. 예. 그 다음에 또 외국에서 투자받은 거 실제 빼보니까 쓸 수 있는 돈은 4천억 달러밖에 없어. 이거 가지고는 그 반드시 사와야 되는 5가지를 사올 방법이 없다. 이 중국이 그래서 외국 여행 전부 다 올스톱 시키고 그야말로 중국이 매년 내보내던 그 해외 관광이라든지 뭐 이렇게 전체 출국자를 98% 잘라버리고 2% 뭐 유학생이라든지 꼭 가야 될 외교관이라든지 이런 사람 외에는 여행 올스톱. 왜? 돈이 없으니까. 한 사람이 뭐 가서 5,000달러, 10,000달러만 쓰더라도 돈이 엄청나죠. 예. 그래서 그냥 땡. 우리나라는 아마 외국에 가지 못할 사람이 없을 거예요. 뭐 여권 신청하면 바로 나오고 가지고 어디든 갈 수 있죠. 그러나 중국은 사실은요, 14억 인구라 그러는데 실제 인구는 뭐 한 8억 된답니다. 그러니까 다 조작이라 그러더라고요. 그것도 제 얘기가 아니고 중국 사람 얘기입니다. 뭐 10억 정도 잡아도 실제로 외국 나갈 수 있는 사람은 1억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1억. 많아야 1억. 뭐 15%라니까 뭐 1억 5천까지 되겠네요. 그 정도밖에 못 나가요. 나머지는 그냥 중국인이에요. 여권 없어요. 중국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중국이 이런 1대1로 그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 걸고 이 탈레반을 껴안고 있는데 그야말로 one-sided love, 그야말로 짝사랑입니다. 탈레반이 중국에 대해 하고 생각하고 있는 건 똑같지 않다. 전혀 다르다. 지금 그 파키스탄의 탈레반은 중국에 대해서 뭐 아주 직접적인 테러 행위를 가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은 또 아프가니스탄 탈레반을 껴안기 위해서 파키스탄에서 일어나는 테러는 파키스탄 탈레반이고 니들 아프가니스탄 탈레반은 우리하고 좋은 사이잖아. 그러면서 아프가니스탄에 이 탈리반을 껴안아요. 자, 그리고 또 문제가 복잡하죠. 지금 이미 이 아프가니스탄의 그 부통령을 중심으로 한 아프가니스탄의 그 뭐라 해야죠? 정예 병력 한 뭐 2만 명인데 그 사이에 뭐 이렇게 죽기도 하고 그래서 한 10,000명 정도로 줄었답니다. 정예 병력 이 사람들은 전부 다 미국에서 특수훈련을 받은 그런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는 진짜 전사들이에요. 탈리반 이 사람들은 그냥 뭐 전투 의지는 강해요. 그러나 아주 특수훈련을 받은 적도 없고 그냥 의지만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냥 민병대입니다. 민병대. 이 사람들, 탈리반. 근데 이 사람들하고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지금 이미 아프가니스탄의 그 정규군과 부통령 뭐 이런 사람들이 힘을 모아가지고 세계 주를 벌써 탈환했기 때문에 이 아프가니스탄을 점령했다고 그러고 있는 이 탈리반도 지금 갈 길이 멀죠. 저쪽에서 막 쳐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이 아프가니스탄의 수도 거기에도 지금 현재 바로 앞에까지 이 정규군이 쳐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탈리반이 지금 뭐 차를 수백 대를 싹 싸놓고 이렇게 쉽게 말하면 차벽을 쳐놓고 지금 마지막 결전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이때 미국의 그야말로 이 CIA 국장이 딱 가서 딜을 했지 않습니까? 야, 니들 우리 미국 말 들을래 안 들을래? 안 들으면 우리 아프가니스탄 정규군 저 사람들을 우리가 무기 대주고 이렇게 해서 저 사람들 키울 거야. 니들 이 아프가니스탄의 카불 바로 뺏길 수도 있지. 이렇게 협박을 딱 했을 겁니다. 이번에 가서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 탈리반이 아이고 형님 지금 봐주세요. 좋아. 그러면 봐줄 테니까 니들 주적은 누구야? 이렇게 물어봤겠죠. 그러면 아이고 우리의 주적은 중국입니다. 좋아. 그러면 내가 저 정규군 뭐 적당히 보호해주는 선에서 끝내고 안 도와주고 니들 도와줄 테니까 스탠스 분명히 해? 이렇게 이제 아마 군기를 잡은 것 같아요. 자, 아프가니스탄을 아주 목숨 걸고 껴안는 중국. 그러나 그 속내는 쉽지 않다는 거죠. 속내는 굉장히 불안초조하고 어마어마하게 투자해 놓은 그 돈 원금 받기 위해서 아주 그냥 어떻게라도 좀 이 중앙아시아 쪽에 그야말로 파키스탄, 아프가니스탄 이쪽을 통해 가지고 인도 태평양 전선에서 미국과 인도와 그 다음에 호주와 일본 이런 강력한 세력들이 중국이 꼼짝 못하게, 중국이 먼저 뭡니까 그 남해 구단선을 만들어서 여기 우리 땅 우리 바다니까 오지 마라 이렇게 배 못 다니게 막는다고 난리치고 실제로 그 인공섬에다 세멘트 부어서 비행장 만들고 미사일 갖다 놓고 이 짓 했지 않습니까? 그죠? 자기들이 저지르면 죄죠. 그러니까 미국이 안 되겠다, 쟤들 손 봐주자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겁나니까 미국이 진짜 극단적인 선택을 하면 어떻게 돼요? 기름을 실어 올 수 있는 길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육상으로 옛날 그 실크로드 그 멀고 먼 육상 그 위구르를 통해서 그 다음에 아프가니스탄의 와칸 뭐죠? 회랑을 통해서 어떻게 기름을 가져올 수 있는 그 루트라도 가지고 있기 위해서 이렇게 애를 쓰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중국이 이렇게 탈레반, 아프가니스탄 탈레반을 껴안으려고 난리치는 이유는 정말 어떻게 생각하면 중국의 막막한 외교 현실을 반영하고 있다. 뭐 지들이 잘나서가 아니고 그런 현실적인 판단을 아마 해봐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11시 방송에는 정말 대한민국 지금 심각하죠. 우리 대한민국도 심각합니다. 여러분 보셨지만은 이 여론 조작이 뭐 아주 이 김경수 그 다음에 드루킹 간첩단뿐만 아니고요. 이 좌파들은 뭐 너나 할 것 없이 수백 개의 여론조작기관을 만들어 가지고 다 여론조작해요. 여러분 그 동영상 보셨죠? 당신이 지지하는 정당을 누르세요. 그래서 딱 지금 현재 이 더불어민주당 말고 다른 당을 딱 누르는 순간 당신은 여론조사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여론조사를 마칩니다. 뚝 끊어버리죠. 그거 보셨죠, 여러분? 그걸 신고해서 고발했어요. 예. 선관위에 딱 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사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선관위 자체가 누굽니까? 여러분 선관위 위원장 믿으십니까? 뭐 문제는 있는 것 같은데 두루뭉실해서 아예 뭐 그래서 더 이상 어디 회사인지도 모르고 끊어야 되겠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얼버무리는데 지금 누구한테 물어봐도 문재인 지지한다는 얘기 안 해요. 여러분 한번 주변에서 한번 물어보세요. 그런데 문재인 지지율이 40% 나온다. 이것은 그야말로 우후죽순으로 수백 개 여론조사기관, 여론조작기관인지 걔들이 장난을 쳐서 그렇다는 의심을 누구나 가질 수 있죠. 그 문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여러분들의 좋은 아이디어, 그 다음에 정보, 지식을 댓글로, 카톡으로, 또 문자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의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11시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은 데이너김 채널 100% 노딱 채널에 큰 힘이 되고요. 오늘 슈퍼챗 보내주신 우리 애국자님, 그리고 뭐 지금까지 해주신 분들, 또 계좌 후원까지 해서 밀어주시는 우리 진성 애국자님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11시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